네, 계속해서 코로나 시국에도 우수한 성적을 일궈낸 가맹점에 대해 시상하는 펀앤아이 장사경영 어워드 영상을 만나보시겠습니다. 다 함께 영상 보시겠습니다.
네, 영상으로 영광의 수상자들의 탄생을 지켜보는 내내 어떠셨나요? 저는 아주 의미 있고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네, 특히 매출 증진 King of the King을 수상하신 펀비어킹 성남 푸르지오 시티점은 지난 2월에 승계한 매장인데요. 코로나19라는 모두가 어렵다는 이 시기 6대 패밀리 서비스의 완벽한 실행을 통해 서비스의 질을 대폭 끌어올렸고 고객층을 확보한 결과 전년 대비 32.9%라는 매출 성장을 기록한 매장입니다. 앞으로 승승장구가 더욱 기대되죠? 이번 시상은 어려운 이 시기에도 펀비어킹의 엄청난 저력을 보이며 위기를 기회로 열심히 뛰어주신 수상 가맹 점주님들이 있었기에 더욱더 큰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수상 가맹 점주님들에 대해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향후에는 더욱더 많은 분들이 수상의 영광을 가져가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펀앤아이 패밀리 리더스 포럼 경영대상 시상식에 대한 모든 영상을 만나보셨습니다. 현재 코로나19로 인해 최악의 큰 난국을 겪고 있습니다. 내년 또한 상당히 힘든 한 해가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본사 임직원들은 이 난국을 적극 타개하기 위해서 현 상황을 전화위복 계기로 삼고 전년 대비 20~30%의 매출을 끌어올리기 위해 더욱더 매진해 나갈 것입니다. 펀앤아이 패밀리 여러분, 코로나19 이겨내고 다시 한번 힘차게 도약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